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질문 세 번째 답을 드릴게요. 어, 지금 질문자가 그 손목을 유연하게 하고 싶으시다. 음, 팔 전체에 그, 근데 손목을 유연하고 싶은데 손목을 유연하게 하려고 했더니 팔 전체에 힘이 빠지고, 그다음에 좀 단단한 소리를 내려고 했더니 손목이 경직된다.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그쵸? 어, 되게 중요한 문제죠. 첼로를 할 때, 어, 좋은 소리 내려고 한다면은 부드러운 소리가 필수인데, 이러려면은 이제 힘이 빠져야 되는데 손이나 팔, 어깨 뭐든지 힘이 빠져야겠죠? 근데 빠져야 되는데 이게 그 잘 안 될 수 있잖아요. 그쵸? 내 마음대로 잘 안 되는데 중요한 것은 그거예요. 지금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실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그쵸? 어, 어, 어떻게 하냐면 이 주먹 쥐는 거 있잖아요. 가볍게 그냥 이렇게 주먹을 쥐어보세요. 주먹을 쥐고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어, 별로 힘이 안 들어, 안, 얼마 안 드는 힘이라도 소리 잘 나죠. 근데 이렇게 잡는 것과 진짜 동일해요. 뭐, 이, 이 주먹 쥐는 게 오히려 더 투박해요. 그쵸? 이렇게 우리가 활 잡는 손으로 잡는 게 훨씬, 어, 익숙해서 그런지 몰라도 더 날렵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그런데 이제, 어, 힘을 뺀다고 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힘을 빼면은 이걸 다 뺀다. <laughs> 그럼 이걸 다 빼면 소리 안 나잖아요. 그쵸? 이거 힘 다 뺀다고 해서 이게 완전 다 빼는 게 아니에요. 그렇다고 힘을 준다고 해서 힘을 뻣뻣하게 막 이렇게 주는 것도 아니고, 그것이 무엇이냐. 그 힘을 뺀다는 것은 활에는 각도가 있잖아요. 그쵸? 그 각도를 유지해야 돼요. 각도를 유지하는데, 그 각도를 유지하려고 하는데 이, 이 팔의 움직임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쵸? 그 팔이 그 활 위에 있어야 돼요. 그 활 위에. 근데 힘을 뺀다고 해서 이렇게 무너지면 안 돼요. 이러면 어느 그 활도 잡을 수 없을 거예요. 연필도 못 잡는, 힘이 없으니까 연필도 못 잡을 거예요. 그쵸? 그러니까 이게 이, 이 뭐, 뭐라고 하지? 이, 이 그 활의 이 포지션은 유지를 하고, 이 포지션은 유지를 하고 여기에서 편안히 힘을 내리는 거예요. 힘을 내린다고 해서 이 포지션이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. 그 포지션은 계속 유지를 해야 돼요. 근데 어, 여기, 여기에서 보면은, 아, 나 힘 빼야지? 이렇게 힘을 빼버리면 여기는 지금 이렇게 하면 힘이 소리가 안 나요. 그죠? 그러니까 뭐냐면 힘을 준다는 것과 힘을 안 준다는 것은 어, 되게 간단한 이치인데 여기 손에 일단 어깨나 팔꿈치 어느 부분 하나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. 힘이 들어가면 안 되고 활의 각도는 유지해야 돼요. 활의 각도는 유지하면서 살짝 잡아보세요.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. 그냥 어, 누가 나를 이렇게 탁, 내가 여, 여, 여기 팔꿈치를 누가 아, 야 저리 가봐 하면서 밀었어요. 이렇게 밀었어요. 약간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것이 어, 힘을 이렇게 얹어야 되겠죠. 얹어서 야 저리 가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네, 약간 이렇게 내려앉는 힘을 내가 잘 써야 돼요. 우리가 중력이라고 하잖아요. 그 힘을 갖다가 잘 어, 내가 편히 써야 돼요. 그러니까 편히 내리는 거예요. 편히 내리는데 이 포지션 유, 위치 유지하고 이 모양을 유지하고 그 다음 여기서 그대로 긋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어, 힘은 이런 식으로 뺀다고 하는 거예요. 이거를 어, 편안하게 뭐 아무렇게나 이렇게 내려놓는다고 해서 힘이 빠지는 거라고 생각하면 활을 그을 수 없잖아요. 그렇죠? 단단한 소리라는 건 이 포지션을 유지하면서 힘을 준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어, 힘을 쓴다는 거는 편안히 이렇게 그을 때 강한 힘을 쓴다는 거예요. 근데 겉으로 이렇게 봐가지고는 이게 강한 힘을 소리를 들어보기 전에는 똑같은 포지션을 어, 지금 주고 있기 때문에 강한 힘을 주는지 약한 힘을 주는지 잘 알 수가 없는데, 그거는 이제 어, 모션, 여기 지금 강한 힘 줄 땐 제가 어떻게 해요? 이렇게 막 내, 내 힘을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누르려는 뭔가 이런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약한 힘을 줄 땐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. 그냥 편히 하면 돼요. 네, 그런데 강한 힘을 줄 땐 나 지금 강하게 해야지. 네, 뭔가 여기서 여기서도 뭔가 이런 이런 게 있죠. 근데 여기서도 그 약한 힘을 줄 때는 그냥 평온하게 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렇죠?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떤 힘을 쓸 때 모양은 변하는 게 아니에요. 이 어깨나 팔꿈치, 손의 모양은 변하는 것이 아닌데, 다만 그 어, 소리를 크게 하거나 작게 하거나 단단한 소리, 유연한 소리를 하기 위해서는 활의 힘이 빠, 다, 이 팔에, 내 몸의 힘이 다 빠져야 돼요. 그러는, 그러면서도 이, 어, 이 포지션을 유지를 해야 돼요. 이, 이 손의 이 모양, 여기는 약한 소리를 내거나 강한 소리를 내거나 어떤 소리를 내도 이 모양은 계속 유지된다는 거. 왜냐하면 활의 각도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그거를 잘 유지하고 그 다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힘을 어, 잘 생각하고 한다면 공명이 잘 나는 소리, 가벼운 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소리가 깨끗해지죠. 네, 그 소리를 어떻게 하면 체인지 할 때도 끊어지지 않고 연결하느냐, 뭐 그런 문제가 그 다음에 이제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일단은 힘을 빼고, 어, 그 다음에 포지션을 유, 그, 이 모양을 유지하면서 또 아래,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힘을 생각하면서 편히, 어, 해야 되는 거고, 손목을 유연하게 쓴다는 거는 힘을 안 주면 유연하게 돼요. 어, 그냥 우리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이렇게 하는 상태에서 그냥 활을 이렇게 잡는 거잖아요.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긋는 거예요. 예, 뭐 이런 것들이 그 우리가 이렇게 활을 이렇게 쓰고 이런, 이런 것들이 그냥 힘이 빠지면 자연히 유연해져요. 근데 내가 지금 힘을 주고 있으니까 엄지라든가 어딘가 이렇게 막 손이 아프거나 여기 어깨 아프거나 뭐 이렇게 하면 지금 다 힘을 주고 있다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풀고 편안하게 이렇게 하면 아마 힘이 빠지면서 좋은 소리도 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네, 감사합니다.